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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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아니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아니 칠 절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아니.